네, 반갑습니다. 12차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난 차시에 대한 이야기랑 시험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11차시 문제풀이, 그다음에 오늘 수업에 대한 소개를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 사실 피드백을 하려고 했는데 아직까지 11차시 수업을 들은 반이 두 반밖에 없어요. 해서 피드백을 좀 더 모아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단은 유보하고 있습니다. 근데 사실 보내주는 내용이 거의 대동소이해요. 어쨌든 여러분들이 문법 자체 그리고 이 수업의 방향성 자체에 이제 좀 공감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 게 느껴져가지고 참 기분이 좋습니다. 뭐 내 기분이 좋은 것보다는 일단 여러분들 공부를 잘하는 게 더 좋겠지요. 해서 시험에 대한 이야기 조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음과 모음과 음절의 구조, 최소 대립과 최소 대립상, 음운과 음장, 이거는 우리가 그 앞에 음운할 때 배운 내용들입니다. 이 내용들은 특별히 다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. 뭐 깊이 여러분들 딴에는 깊을 수도 있겠다. 그래서 쌤이 맨날 이제 생각하는 게 내 시선으로 내 이해도로 이걸 보지 말고 학생들 시선으로 한번 보자 이거거든요. 일단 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학습지에 있는 내용은 다 알아야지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. 뭐 이걸 다 알아야지 그리고 이제 그 지금 우리 하고 있는 음운 변동도 이해할 수가 있으니까요. 하고 음운 변동의 네 가지 종류 구분하는 거 우리가 학습지 초반에 연습했을 거예요. 음운 변동할 때 이거는 여러분들이 계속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왜일까요? 이게요, 모의고사에 뭐 수능이든지 어디든지 고등학교 1학년 시험이든지 뭐 상관없어요. 다 나와요. 이게 맨날 나와요. 얘는 진짜 거의 스테디셀러예요. 책으로 따지면 베스트셀러고. 해서 이 유형에 익숙해지는 게 좋을 겁니다. 하고 방금 내가 유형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 늘 하는 얘기지만 이게 학습지는 여러분들 그거예요. 그 내용을 이해시키고 뭐 그런 거고, 뭐 이 예시들 가지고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면 되긴 되거든요. 예시가 진짜 중요하니까. 근데 이걸로 내가 좀 부족하다 싶은 친구들은 EBS 올림포스를 풀거나 아니면 기출 문제를 많이 보세요. 왜 그럴까요? 내가 그것만 보거든요. 딴 건 안 봐요. 그 문제 같은 경우는 기출 문제만 거의 나는 봅니다. 한 몇 년치 쌓아두고 맨날 풀어요, 집에서. 네, 뭐 그래요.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재밌어요. 하여튼 그렇고 구체적으로 이제 음운 변동으로 들어갔을 때 지금 배웠던 게 축약, 탈락이에요. 지금 탈락에서 자음군 단순화하고 있고요. 시험 범위는 그냥 그 뭐고 구개음화는 뺐습니다. 구개음화는 안 하고 음절의 끝소리 규칙까지 할 거예요. 여기까지만 시험 범위로 나갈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하면서 배웠던 개념 있죠. 우리가 형식, 형태소 배웠잖아요. 형식, 형태소.
또 뭐 배웠노? 형식 형태소 안에서 어미와 접사, 뭐 이거를 물어보지는 않을 거예요. 근데 이걸 알아야지 여러분들이, 아, 이걸 물어볼 수도 있겠다. 아직 문제를 다 안 냈거든요. 속단하긴 이른데 어쨌든 어미와 접사 개념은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. 오늘 접사 조금 더 하려고 했는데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. 오늘 할 내용이랑 특별히 관계가 없기 때문에. 그거 말고 하나 더 있습니다. 조사라고 하나 더 있는데 요거까지 다음 시간에 배울 겁니다. 이건 알고 있어야 됩니다. 하고 여기에는 안 적혀 있는데 자음군 단순화를 할 때 내가 느낀 게, 아, 이건 알아야 되겠구나 싶었던 거, 이제 경음화라는 거 하고요. 이게 교체인데 경음화라는 거하고 비음화라고 하는 거는 오늘 언급을 할 거예요. 그 수업 시간에 언급되는 모든 내용은 다 시험 범위입니다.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했으면 합니다. 네, 그렇고요. 이거 지금 보고 좀 어디다 필기해 놓으세요. 시험 범위니까 이거 다 알아야 됩니다. 자, 뭐 문제풀인데요. 이거는 되게 쉬웠어요. 리을만 뭐 시키면 돼요? 탈락시키면 돼요. 리을이 어디에 붙어 있다? 어간에 붙어 있다. 맞죠? 리을이 어간에 붙어 있다라는 것 좀 기억하고 리을 다 떨어뜨리면 됩니다. 리을이 떨어지는 이유 뭐라고 했어요? 리을은 뭐랑 가까운 소리이기 때문에, 모음이랑 가까운 소리이기 때문에 뭐랑은 잘 못 어울린다. 다른 자음들이랑은 잘 어울리기가 힘듭니다. 힘들어가지고 얘는 어떻게 해요? 다른 자음이랑 연속해서 소리 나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. 거의 없어요. 네, 오늘 이번에 공부하다 보니까 하나 있긴 있던데 그건 좀 이따 얘기해 줄 거고요. 하여튼 거의 없어요. 그렇다라는 거 좀 기억하시고, 어간 리을이요. 니은이나 시옷으로 시작하는 어미 앞에서는 100% 탈락을 합니다. 100% 탈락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다른 예문에 보면은 뭐 부삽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. 그런 것들은 100%는 아니더라. 위에 밑에 보면은 예외적인 것들이 있습니다. 그거는 한번 정리할 때 조금 더 얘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학교 오면 그건 얘기할까 싶어요. 막 중요한 내용도 아니고 하니까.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내가 이걸 하고 싶어가지고 이거 풀이를 굳이 했는데, 요거 그러니까 목 이렇게 발음하는 거, 안 이렇게 발음하는 거, 왜 이러노 발음하는 거, 이게 자음군 단순화라고 얘기했었습니다. 맞지요? 자음군 단순화라고 이야기했고요. 그쵸? 음절 구조 제약 때문에 라는 게 답이 돼야 됩니다. 여러분들의 대부분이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라고 얘기했는데, 이거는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되냐면요. 문제가 이거예요. 자, 목, 않는, 얻는 이거를 이렇게 발음한다. 왜 이렇게 발음하느냐 라고 했을 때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기 때문에, 뭐 틀린 건 아니지만 난 이거 만약에 여러분들 이게 시험이었으면 껐어요. 왜 그럴까요? 자, 문제가 이런 식인 거예요.
요런 음운 변동, 이런 음운 변동들이 왜 일어나냐고 물었을 때 요런 음운 변동이라는 말 대신에 쓸 수 있는 말이 뭐예요? 자음군 단순화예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. 자음군 단순화가 왜 일어나는데가 실제 문제였던 거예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제를 파악할 때 머리를 한번 써야 돼요. 어떻게? 자, 여기 이 예시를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음운 변동이 무엇이냐? 자음군 단순화다. 맞죠? 자음군 단순화다. 그럼 자음군 단순화가 왜 일어나는데? 여러분들이 했던 정답은 뭐예요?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기 때문에. 이 아니라는 거죠. 말이 안 맞잖아요. 자음군 단순화 왜 일어나는데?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기 때문에. 여러분들이 한 게 그런 거라는 거예요. 물론 실제 문제에서는 이러한 혼돈이나 혼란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금 더 세심하게 문제를 가다듬어서 냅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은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말고요. 문제에서 뭘 요구하는지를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우리 음절 구조 제약 때문에 일어난다라고 했습니다. 음절 구조 제약이 뭐예요? 자, 우리나라 말 종성에는 몇 개의 자음이, 7개의 자음이 소리가 날 수 있는데 그 중에 한 번에 소리 날 수 있는 건 몇 개다? 하나였다. 브드, 그, 아닌데, 브드, 그, 그다음에 무, 느, 으, 그다음에 르, 이거 7개의 자음이 있는데 종성에서 소리가 날 수 있는 건 이 7개의 자음 중에서 한 번에 소리 날 수 있는 건 몇 개? 하나. 그러니까 두 개가 있으면 무조건 탈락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. 음절 구조 제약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. 잊지 마세요. 음절 구조 제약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면 자음군 단순화 좀 더 볼 거예요. 하고 이것과 관련된 음운 변동들 비음화와 경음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고 연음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